자, 과학기술 1강 한번 봐봐. 바로 그냥 지문 들어갈 거야. 다트머스 출신의 철물상 뉴코먼은 그의 동료 배관공인 켈리와 함께 철물을 팔기 위해서 광산을 돌아다니다가 광산에 물이 차는 문제의 심각성을 알게 되었다. 사실 이 그림이 증기기관이거든. 그 증기기관이 첫 번째 뉴코먼과 켈리라는 사람이 왜 이 증기기관과 관련된 거를 만들게 됐냐? 그러면 광산을 돌아다녔는데 광산을 보니까 물이 차. 물이 차면 안 되지. 물을 퍼내야 될 거 아니야. 광산은 그 매장된 자원을 캐내야 되는데 물이 차면 절대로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물 빼내려고 이런 증기기관 와트가 만들기 전에 먼저 이 두 사람이 만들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볼까? 1712년 이렇게 연대 나왔으면 순차적으로 어떤 여기선 증기기관인데 증기기관이 발전된 과정을 얘기할 거란 말이야. 1712년 그들은 두 사람은 광산의 배수를 위한 증기기관을 만들었다. 펌프질하는 거대한 뉴코먼의 증기기관은 그림 1과 같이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수증기를 사용했다. 일단 보일러 오른쪽에 그림 있잖아. 그림. 그림 왜 줬을까? 이거 글로 이해 안 되면 그림으로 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인쇄 매체로 되어 있는 걸 시각 매체로 바꿨을 때 이해하느냐 혹은 이해에 도움이 되느냐 이런 자료들을 잘 이해하는 그 문해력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보일러는 물 끓이는 거고 보일러에서 물이 끓으면 수증기가 나올 거고 그러면 실린더 안으로 들어갈 거고 그러면 압력 차이에 의해서 피스톤이 내려올 거야. 응? 그러면 반대쪽은 올라가고 올라가는 동시에 땅속에 있던 물이 퍼올려지겠지. 그럼 그 땅속에 있는 게 바로 광산의 물이란 말이야. 이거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수증기가 실린더로 들어오면 피스톤을 위로 한껏 밀어 올렸을 때 차가운 물을, 자, 밑줄 쳐야 돼. 차가운 물을 실린더 안에 살짝 쏘아 주었다. 그러면 수증기가 온도가 내려가니까 액체, 물이 되겠지. 그지? 이런 걸 응축이라고 보통 불러. 그래서 살짝 쏘아주면 그러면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들고 그러면 실린더 압력이 줄어들고 피스톤의 작용에 의해서 대기압에 의해 저 피스톤이 아래로 밀려 내려간다. 여기서 눈여겨봐둬야 될 건 뭐냐면 이 과정이 계속 반복돼야 되거든. 근데 갑자기 실린더가 찬물을 실린더 안에다 쏘아주면 온도가 내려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 다시 또 뜨거워져야 되잖아. 혹은 수증기가 들어가서 압축되는 과정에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크지. 왜냐하면 온도가 점점 내려가니까 상황이나 조건이 변하는 거야. 나쁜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문제고 한계란 말이야. 그러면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피스톤이 내려와. 대기압 때문에. 그러면 이때 피스톤은 지뢰를 이루는 목재 빔 한쪽 끝을, 이 한쪽 끝이 왼쪽에 여기 그림상. 자, 아래로 당겼고 한쪽을 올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펌프에서 당겨가지고 물을 끌어올려 퍼내는 거란 말이야. 자, 이어서 실린더 밑에 밸브가 열리면 아까 했던 것처럼 수증기가 들어오고 이 과정이 반복되었다. 그러면서 물을 막 퍼내는 거야. 이 장치를 사용하면 28kg의 석탄으로 100m 지하에서 2.5톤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자, 석탄 28kg. 만약에 사람이 하면 뭐 1리터도 안 되고 몇백 리터도 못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계를 통해서, 증기기관 같은 기계를 통해서 물을 퍼올리는 거야. 없었을 때보다 굉장한 효율성을 발휘했지만 그 다음에 문제가 바로 그거란 말이야. 아까 실린더에다가 차가운 물을 싸서 효율이 전혀 떨어지는 문제가 나올 거야. 뉴코먼의 증기기관은 즉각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당연하지. 사람의 힘으로 할 때보다 훨씬 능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 10년 뒤에는 전 유럽 전역에 사용되었다. 이게 보편 보급됐다는 얘기지. 사용자들은 더욱 큰 실린더를 요구하기 시작했지만 비용이 문제가 되었대. 이것도 역시 한계나 걸림돌이 되는 거지, 그지? 왜 그랬나 했더니 당시에 실린더를 만드는 노쇠 동그라미 사용되었는데 그 가격이 엄청 비쌌어. 효율은 높은데 그거 가격과 이렇게 비교해 보면 그러면 효율도 떨어지는 거나 마찬가지겠지. 1722년 뉴코먼은 산업혁명기 영국 철강산업의 중심이었던 콜브룩데일에서 해결책을 찾았다. 그 비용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는 콜브룩데일의 기술자인 다비가 만든 주철을 사용해서, 주철 동그라미, 그러면 노쇠가 주철을 바꾼 거네, 그지? 그러면 상대적으로 노쇠보다 훨씬 저렴해져야 되겠지, 그지? 훨씬 싼 가격으로 실린더를 만들 수 있었고 그의 증기기관은 더욱 많이 팔려나갔다. 당연하지. 가격이 줄었는데. 자, 그 다음에 글래스고 대학의 도구 제작자였던 와트. 우리가 맨날 책에서 배웠던 증기기관 와트. 뉴코먼의 증기기관 모형에 수리 의뢰를 받고 증기기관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는 스스로 작은 규모의 증기기관의 제작을 시도하면서 광산용 배수 펌프의 동력을 공급하는 장치의 효율을 높일 방안. 효율은 봐봐. 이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 위에서 28kg의 석탄으로 100m 지하에서 2.5톤의 물을 끌어올린대. 효율을 증가하면 어떻게 될까? 석탄 사용량을 줄이던지, 그대로 사용하면 지하 깊이가 더 깊든지, 그 지하 깊이가 100m 그대로라면 물을 더 많이 끌어올리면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뉴코먼보다, 그지? 그게 이제 그 여기 와트가 증기기관에 관심을 가지면서 제작을 시도한 거야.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는 분사된 물이 실린더 안에 응축시킬 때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는 것이 문제였다. 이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지. 아까 얘기했던. 다음 과정에서 실린더를 높여야 돼, 온도를 다시. 그러면 실린더가 계속 뜨거우면 훨씬 효율적인 텐데 실린더 안쪽에 찬물을 뿌려버리니까 실린더 자체가 온도가 떨어져. 요걸 개선해야 된다는 거지. 그 일부가 응축되어 피스톤을 밀어올리는 힘이 약해졌다. 밑줄 힘이 약해졌다. 그럼 힘이 약해졌다는 건 효율, 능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지. 와트는 실린더가 두 가지 목적을 위해 다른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두 가지 목적이 뭐야? 온도를 계속 높이고 유지해야 되는 실린더. 그 다음에 응축기니까 응축해야 되는 거니까 온도가 낮아져야 되는 거지. 아까 온도가 어떻게 낮아져? 기체가 액체되면 낮아지는 거지. 응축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실린더에서는 계속 수증기 해가지고 그 효율성을 이어가고 응축기에서는 응축해야지. 이걸 분리해버린 거야. 실린더는 수증기가 너무 너무 일찍 응축되지 않도록 뜨겁게 가열된 상태로 유지돼야 되고 적당한 때 수증기를 식히기 위해서 차가워져야 된대. 그러면 이 과정이 서로 상반되는, 뒤에 나오는구나. 그러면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 실린더는 상반되는 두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없었기에 이게 뭐냐면 가열 상태로 뜨거운 걸 유지하고 동시에 식혀서 차가워져야 돼. 이게 뭐 쉽게 얘기하면 역설적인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와트는 이와 다른 시스템이 필요하게 됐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는 분리된 응축 장치를 설계했어. 그림이 실린더와 따로 설치된 응축기하고 실린더를 분리시킨 거지, 그지? 실린더와 함께 수증기를 받도록 관을 연결했다. 그리고 물을 분사하는 작용이 냉각되어 있는 응축기에서 일어나게 했다. 근데 실린더에서 하던 걸 응축기에서 일어나게 한 거지. 그리고 둘을 분리시켜버린 거야. 그러면 응축기는 계속 차갑게 유지되는 거고 실린더는 실린더 나름대로 뜨겁게 가열된 상태에서 유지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응축기 안에 수증기가 식으면서 응축기와 실린더 안에 압력이 함께 낮아졌다. 이건 뭐 압력이 낮아진다는 건 온도가 떨어졌다는 얘기니까 자, 기체보다는 액체가 압력이 낮아져, 알았니? 왜냐하면 부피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 부피하고 압력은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에 의해서 실린더 안에 피스톤이 대기압을 밀려 내려오면서 아까 내려왔던 건 똑같아. 뉴코먼은 피스톤이 지뢰로 연결된 펌프를 작동시켰다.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 아래 밸브가 열리고 수증기가 실린더로 주입되면서 피스톤을 다시 올리고 이때 응축기 쪽으로 수증기가 들어갔다. 이 과정이 반복되는 동안 실린더 주위에는 보일러로부터 오는 뜨거운 수증기가 돌게 하여서 실린더는 계속 뜨겁게 유지했다. 이게 실린더 온도 유지하는 거. 온도가 유지되는 이유가 뭐라고 그러니까 계속 수증기를 돌게 한 거지. 자, 설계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와트의 증기기관은 1769년에 그가 특허를 땄을 때에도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못했다. 무슨 문제가 있나? 그런 거지, 그지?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는 밀봉을 위해, 밀봉이 뭐야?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지. 완전히 메꿔버려야 되는 거잖아. 밀봉을 위해 피스톤 위에 물을 남겨두었는데, 피스톤 위에 물을 남겨뒀대. 와트의 증기기관에서는 실린더가 식지 않도록 물을 없애버렸어. 그럼 밀봉이 깨진 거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밀봉을 위해서는 실린더와 피스톤이 잘 맞아야 했다. 그러니까 물을 가지고 밀봉했는데 뉴코먼은 물을 없애니까 밀봉이 안 돼. 그러면 방법은 실린더하고 피스톤이 정말 딱 오차가 없이 딱 긴밀하게 돼야 되잖아. 그거가 안 되니까 효율적으로 작동이 안 된 거지. 그거 해결하면 되겠네. 이렇게 정확한 수치로 실린더를 주조하는 기술이 당시까지 없었다. 1769년 그때도 없었던 거야. 그러다가 1775년쯤 돼서 윌킨슨이 대포의 포신의 구멍을 깎는 데 활용한 기술을 실린더 제조에 도입하면서 이 문제, 밀봉의 문제가 해결됐다. 윌킨슨은 동전 두께 이상의 오차가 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실린더를 깎을 수 있었다. 이 기술이 결국 와트의 증기기관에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못하는 그 문제, 밀봉 문제를 해결했다는 얘기지. 이것은 와트의 증기기관의 효율을 크게 증가시켜 뉴코먼의 증기기관의 4배에 달했대. 훨씬 더 효율적이지, 능률적이지. 광산에서 뉴코먼의 증기기관을 대체하여, 그러니까 뉴코먼 거는 다 없어지고 와트께 들어왔다는 뜻이야. 와트의 증기기관이 널리 쓰이게 되었다. 이후 와트는 증기기관을 계속 개선하였고 와트의 증기기관은 배수 펌프뿐 아니라 다른 기계의 동력 장치로도 널리 활용됐어. 사용되면서 동력혁명을 견인하게 되었다. 이끌고 가게 됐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마지막에 밀봉 문제를 윌킨슨이 대포 포신이 뭐냐면 대포가 나가는 그 둥그런 데 있잖아. 그거 아주 정밀한 기술을 가지고 밀봉 문제를 해결해줘서 결국 동력혁명을 견인하게 만들어준 게 바로 윌킨슨이란 말이야. 이게 지금 증기기관의 쭉 내려오는데 뉴코먼에서 시작해가지고 와트까지 증기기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볼까? 자, 1번부터 볼래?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건 이건 뭐 1차적인 문제니까. 1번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 실린더는 초기에는 값이 비싼 노셀을 만들었고 그 비용 문제 때문에 나중에 주철로 바꾸었지, 그지? 2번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 실린더의 밀봉은 피스톤 위에 남겨둔 물로 해결했고 물을 없애니까 와트의 증기기관의 효율성이 떨어졌다 그랬어. 3번 와트는 이전의 증기기관이 실린더의 냉각으로 인해서 효율성이 낮아지는 문제 때문에 응축기하고 실린더를 분리하는 새로운 구조를 만들었지. 그림 2처럼 맞았지. 4번 증기기관의 보급으로 석탄 수요가 많아지면서 석탄 광산의 배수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다. 이건 원인과 결과의 오류단 말이야. 석탄 수요가 많아졌어. 그래가지고 배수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증기기관이 개발된 거야. 이거 거꾸로 됐잖아. 4번 틀렸네. 5번 대포의 포실에 구멍을 깎는 기술. 즉 증기기관 와트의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게 된 거고 효율성을 4배로 증가시켰어. 뉴코먼보다. 다 있는 내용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지. 그지? 윗글을 참고할 때 A의 내용을 적절하게 제시한 것은 A and A. A는 그러니까 와트의 응축기 실린더 분리시키는 설계를 말하는 거야. 설계의 내용을 적절하게 제시한 것은 뭘까요? 자, 1번부터 볼까? 실린더를 뜨겁게 유지하기 위해서 분리된 응축기에서 응축이 일어나게. 맞았잖아, 이거. 1번 정답이네, 그지? 실린더하고 응축기의 분리. 실린더는 온도를 계속 뜨겁게 유지, 응축기는 응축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드는 거. 그러니까 온도가 좀 수증기가 액체로 바뀌는 응축이 일어나야 되겠지, 그지? 1번이 정답이야. 이거 나머지는 해줄까? 2번. 실린더와 피스톤 사이의 밀봉을 위하여 정밀하게 실린더를 제작한다. 이거는 그 기술이 아니라 윌킨슨이 대포 포신해가지고 적용한 기술이지. 이건 아니고, 그 위에 A가 뉴코먼의 기술의 한계를 극복한 설계를 말하는 거니까. 3번 실린더가 뜨겁게 유지될 수 있도록 충분한 수증기를 실린더에 주입해야 된다. 이건 뭐 그냥 증기기관 작동하려면 해야 되는 조건이고. 4번 실린더가 정확한 지점에 차가워질 수 있도록 물이 분사되는 시기를 제어한다. 여기 내용이 그런 게 없고요. 5번 피스톤이 뜨거운 수증기로 팽창하여 실린더에 끼는 일. 이것도 내용이 없네. 정답은 1번이 정답이야.
3번 봐봐. 기역은 뉴코먼의 증기기관이고 니은은 와트의 증기기관이야. 적절하지 않은 거야. 1번 기역과 니은 모두 광산용 배수펌프의 동력 공급원으로 설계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당시에는 이게 증기기관이라는 게 물 퍼내는 게 그 용도였단 말이지. 맞았고 2번 기역과 니은 모두 뜨거운 수증기의 힘을 이용하는 원리는 기본적으로 공통점이야. 같은 거야. 3번 기역과 달리, 자, 이거 빼버릴게. 기역과 달리 빼고 읽을게. 니은에서는 실린더 내부의 압력을 낮추는 과정이 필요하다. 자, 달리가 아니라 모두지, 그지? 기역과 니은 모두 내부 압력을 낮추는 과정, 즉 수증기가 액체로 응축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4번 기역과 달리 빼고 니은에서는 응축기 안에서 찬물을 뿌려주는 일이 실행됐다. 기역은 실린더 안에서고 다른 거지, 그지? 5번 기역에는 실린더를 고온으로 유지하는 장치가 설치되지 않았다. 니은에는 설치됐다. 왜냐면 따로따로 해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다 맞았는데 3번은 기역과 니은 모두라고 하는 게 맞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번으로 가볼게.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이해한 내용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떤 기술이 등장하고 사회에 보급되기 위해서는 그 기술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선행돼야 된대. 그러면 어떤 여기서 증기기관이라는 동력 기술이라고 할게. 요구가 선행된다. 광산의 그 지하자원을 캐내야 되는데 광산에 물이 차는 그 문제가 생겼어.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회적 요구가 선행돼야지. 그래야지 증기기관이 나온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발명품이라도 기존의 기술을 토대로 해서 당시의 기술을 실현할 수 있는 새로운 요소가 추가되는 건 뉴코먼께 와트로 발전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발명자만의 공로는 아니지. 발명자만의 공로면 뉴코먼이 훨씬 더 추앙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개선한 게 와트잖아. 그지? 그 사람도 인정을 받아야지. 그지? 그 다음에 다 새로운 기술의 출현과 전파를 위해서는 그 기술을 출현시키고 퍼뜨리기 위한 사회적, 기술적 토대, 여기 기술적 토대는 다른 분야, 대포의 포신을 정밀하게 깎는 그 분야가 필요하다는 얘기야. 틀린 거 찾는 거 1번. 가에서 배수펌프 이외에 다른 기계도 동력장치를 요구되었기에 와트의 증기기관이 널리 채택될 수 있었다. 이게 무슨 얘기야? 즉, 이게 만약에 광산용으로만 하면 한계가 있지. 우리 제임스 와트 그러면 증기기관, 나중에 증기기관차 이렇게 다른 영역까지 확대되니까 널리 퍼지게 된 거지. 그지? 맞았고 2번. 광산의 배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회적 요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설명했어. 아까 읽을 때 선생님이. 3번. 나의 다비의 주철 기술이라는 새 기존의 기술 덕택에 뉴코먼의 증기기관은 현장에서 비로소 제대로 작동될 수 있었다. 이미 뉴코먼 증기기관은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됐어. 그런데 비용의 문제라는 문제가 생겼잖아. 그걸 기존의 기술로 해결한 거지. 이게 지금 다비의 주철 기술 덕택에 제대로 작동한 게 아니지. 이미 작동은 제대로 했어. 그러니까 이건 3번이 틀린 해석이고, 4번 와트는 뉴코먼의 증기기관이라는 기존의 기술을 토대로 당시의 기술을 실현 가능한 분리응축기 만들어가지고 증기기관을 발명했다. 맞았지? 5번도 마찬가지야. 윌킨스의 포신. 이것도 선생님이 설명한 거야. 아까 다 읽을 때 기술적 토대가 바로 다른 분야의 정밀한 기술이었다. 정답은 3번 해석이 틀렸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원인과 결과처럼 순서가 바뀌었단 말이야.